안녕하세요. 날마다 주께로 십이월 십사일 말씀 묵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어떤 물건을 사거나 또는 부당한 일을 당해서 컴플레인 해보신 적 있으시죠? 처음에 좋게 좋게 얘기를 하고 잘 일을 끝내고 싶었는데 잘 안 해줍니다. 그래서 얘기하다 보면 또 화가 나죠. 그래서 두 번, 세 번 전화를 하게 되고 그러다 언성이 높여지게 되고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것은 언성을 높이면 일을 처리해 준다는 거예요. 좋게 좋게 말을 할 때는 잘 안 해주다가 뭔가 흥분을 하고 화를 내면 그 일이 빨리 처리되는 것을 보는 것이죠. 그럴 때 참 회의감이 듭니다. 이 사회는 좋게 또 말하는 사람에게는 잘 해주지 않고 뭔가 세게 말을 해야 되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약한 사람한테는 강한 것 같고요. 강한 사람한테는 약해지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드는 생각은 그리스도인으로 참 온유하게 살아가는 것이 힘들고 어렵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성경에서 이 분노는 또 뭐라고 말을 하고 있을까요? 우리 관찰 질문을 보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찰 질문 일 번을 보시면 사람이 성내는 것, 즉 분노가 무엇을 이루지 못한다고 하는지 묻고 있습니다. 이십 절을 보시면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 앞에 십구 절도 보시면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라고 말합니다. 야고보 기자는 우리에게 성내기를 더디하래요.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저도 화가 참 많은 사람인 것 같은데요. 우리는 어떤가요? 화를 한번 내고 나면 속은 후련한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싶은 말 확 던지고 나니까 마음이 후련하다 그런 생각이 들죠. 그런데 좀 지나면 대부분 금방 후회하지 않습니까? 성령이 우리를 책망하는 것 같고요. 괜히 그 말을 했다라는 후회가 듭니다. 내가 화를 내서 일을 잘 해낸다고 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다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세워가게 되는 것이죠. 관찰질문 이 번을 보시면 말씀을 듣기만 하는 자는 어떤 사람인지를 묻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이렇게 말해요. 야고보 기자는 말씀을 듣는 사람을 향해 자신을 속이는 것이다. 듣-, 말씀을 듣기만 하는 자들은 자신을 속인대요. 즉 실천이 없는 것은 결국 자기를 기만하는 행위임을 말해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누군가를 가르치고 권면하고 말을 하면서도 자신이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은 분명히 양심의 가책을 받게 됩니다.
여기서 실천이 없다는 것은 어떤 말씀을 힘써서 지키다가 쓰러지고 넘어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그 말씀에서 아예 배제시키고 생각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이십삼 절에 말하는 것처럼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는 자다라고 말해요. 거울을 봤는데 자기 얼굴에 뭔가 막 붙어있는 것이 있는 거죠. 그럼 그것을 떼어내고 닦아야 되는데 돌아서서 내 얼굴에 무언가를 붙은 것을 잊어버리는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사 절에도 이렇게 말하죠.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들의 전형적인 특징이죠. 우리나라 속담에도 뭐 묻은 개가 뭐 묻은 개를 나무란다 라고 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을 고쳐야겠다라는 생각만 하지 자신 안에 있는 더러운 것은 보지 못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곧 자신을 속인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관찰질문 삼 번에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는 자는 어떤 사람인지를 묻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이란 바리새인들이 말해준 율법과는 다른 것을 말해줘요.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사용했는데 그 율법이 누군가를 자유롭게 한 것이 아니라 얽어매고 부자유하게 만들고 그 율법대로 살지 못하는 자들을 향해 정죄하는 용도로 쓴 것이 그들의 율법이었습니다. 그러나 자유하게 하는 율법은 성령의 법을 따라 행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법을 행하면 행할수록 마음의 기쁨과 감사와 평안이 있기에 이것은 자유를 주는 율법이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또 묵상하고 적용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분노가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파괴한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세상은 어떤 일을 그 사람에게 맡겨두면 그 사람이 화를 내든지 아니면 누군가를 무시하든지 어떤 방식을 통해서든지 그 일을 잘 처리해내면 그 사람을 인정해 줍니다. 저 사람한테 맡겨놓으면 뭐 콩이 되든 가루가 되든 어떻든지 해내는 사람이야 라고 하면서 그 사람의 실적을 인정해 주죠. 그러나 성경에서는 그런 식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의 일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화내는 것을 정당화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키는 성도들이 되기를 원해요. 또 두 번째로 실천이 없는 믿음이 자신을 속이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기 원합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행위는 말씀의 잣대로 잘 평가하고 판단하면서도 그 예리한 기준을 자신에게는 잘 갖다 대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곧 우리를 기만하는 것이고 외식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실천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실천함을 통하여 자신의 믿음에 살아있음을 보여줄 수 있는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